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 이제 스티로폴 상자도 이제 쏟아서 이제 수확하는 것도 보여드렸고, 그 다음에 이제 상토 봉지에 모짜리하고 이제 원예용 상토에다도 이제 고구마 심은 것도 두 번 영상을 올려드렸는데, 오늘은 이제 여기에 화분 두 개인데 이 화분은 튼튼한 거라 뭐 갈라지지도 않는 거고, 그냥 여기다 이제 두 개를 심어봤는데, 그냥 건천해 놓으면은 이제 흙이 말라서 매일 물을 줘야 되기 때문에 물을 이제 최대한 안 주려고 화분을 한 뼘 정도 조금 못 되게 땅을 파고 이제 묻어줬습니다. 그래서 땅속에 거름도 빨아먹고, 이제 여기가 흙은 뭐 일부러 퇴비는 안 주었고 그냥 밭 흙살 거름기 있는 흙을 담았는데 넝쿨이 너무 좋아가지고 엄청 여기가 꽉 차고 그랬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 남은 게 요쪽에 요 두 개하고 저쪽에 스티로폴 상자 먼저는 세 개를 포개었는데 저거는 이제 두 개만 포개가지고 심었는데, 오늘은 일단 요거 두 개만 한번 제가 이제 쏟아보겠습니다. 과연 이게 고구마가 생겼는지. 넝쿨 잘라야 되는가? 넝쿨을 안 잘랐네. 아, 여기 있구나. 여기다 5포기를 심었는데 화분이 하나도 안 갈라진 거 보면
아이고, 고구마가 자색인가?
뭐 없나 없지. 자색 고구마 심은, 자색 고구마 하나 자색 고구마만 다 심었네. 그지? 이거 조금만 생겼네. 이런 거는 끼기다랗게 해서.
흙이 많으니까 끼따랗게 생기는구만.
이거 좋다. 이 거름이 많아서 이렇게 찌다랗게 이게 고구마가 안 생겨.
흙이 많아서 그래, 흙.
보니까 많이는 안 안고 그냥 뭐하느라고 못 크고 그래. 이거는 별거 아니네. 하여튼 똑같은 화분인데 이게 조금 화분이 길은데, 어휴, 이쪽 봐봐.
그것도 길겠는데?
여기 봐봐. <laughs> 여기 이쪽 가생에서 이렇게 생겼어.
아이고, 무너지네, 무너져. <clears throat> 아이고야, 크다. <laughs>
이거는 반고구마인데. 어휴,
흙이 많아서 여기다 크게 안 왔네.
많이 안 왔네. 그만인가?
뭐, <laughs> 고구마가 커가지고
저기 자색 고구마는 똑같은 흙인데 좀 고구마가 좀 자른 것 같고 그러는데, 이 밤고구마는 고구마가 좀 크면서 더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
밭에다 심은 것보다 더 많이 하는 것 같아.
예? 자, 오늘은 화분 이거 두 개 심어봤는데 그냥 한 두 번 쪄먹을 것 정도 이제 고구마가 생긴 것 같습니다.
그럼.
그래서 내년이라도 이렇게 고구마 심으실 때는 거름기가 없는 흙을 해야 이제 많이 생기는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여기다 반드시 석회하고 이제 붕사를 넣어야 이제 고구마가 이제 더 많이 생기고 또 심줄도 안 생기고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자색 고구마는 요게 좀 제일 좋고 나머지는 좀 작은 편이고. 오늘은 화분 두 개 수확을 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